오늘 오후부터는 어, 전국에 강한 바람과 함께 비가 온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만개한 벚꽃은 오늘을 마지막으로 모두 떨어질 듯 합니다. 어, 업무에 몰두하다 보니 벚꽃이 만개한 줄도 모르고 살았는데요. 어, 그래서 어, 오늘은 어, 미호강을 따라 양쪽에 만개한 어, 조치원 벚꽃길을 찾았습니다. 네, 비가 오기 전에 만개한 벚꽃을 구경해 보고 싶었습니다. 길게 펼쳐진 어, 미호강을 따라 이렇게 하얗게 펼쳐져 있는 벚꽃길이 어, 참 어, 멋지게 보입니다. 어, 가족과 또 지인과 또 연인과 함께 어, 이곳을 찾아서 어, 미호강의 돌다리를 건너고 하늘을 가린 꽃길 아래로 떨어지는 벚꽃눈을 맞으며 걷는 것도 작은 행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음, 저처럼 업무에 몰두해 벚꽃이 만개한 줄도 모르고 사셨나요? 어, 그렇지는 않으시죠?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디 저만 하겠습니까? 어, 혹여나 어, 벚꽃 구경을 못하신 분들은 음, 벚꽃이 늦게 만개하는 곳이 전국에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찾아서 혼자 가기보다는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한번 가보시길 추천합니다. 네, 이곳 조치원 벚꽃길은 음, 이렇게 열차가 어, 어, 이곳을 통과하는데요. 음, 꽤 낭만적입니다. 어, 열차가 통과하는 모습도 보면서 벚꽃길을 또 거닐기도 하고, 어, 그래서 어, 좀 단순한 벚꽃길 같지만 꽤 괜찮은 음, 벚꽃길입니다. 어, 이쪽 어, 세종이나 청주나 대전 근교에 계신 분들은 한번 이곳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벚꽃이 아니더라도 어, 모든 꽃들이 이제 활짝 피는 이제 계절이지 않습니까? 어, 그러다 보니 어, 꽃이 피어 있는 곳은 전국에 많이 있을 듯 합니다. 좋은 곳을 찾아서 어, 더운 여름이 오기 전에 꽃 구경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영상 잘 봐주시고요. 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어, 축제, 축제가 벌어지는 어, 한번 그런 곳을 한번 찾아보고 싶습니다. 어, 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놀러 다녀봤어야 뭐 준비물도 없으니까.